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 광야를 떠나 약속의 땅으로 향하기 시작했습니다. 출애굽 후 일 년 두 개월이 지난 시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광야 길을 걷던 백성들은 기대와는 다른 현실 앞에서 불만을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불평처럼 보였습니다. 이 광야 생활이 언제 끝나는 거냐며 애굽에서는 고기도 먹고 맛있는 음식도 많았다고 불평했습니다. 백성들의 불만은 점점 커졌고 하나님께서는 이에 진노하셨습니다. 여호와의 불이 진영 가장자리에 내려 백성들을 태우기 시작했습니다. 모세는 즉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로 불길은 멈추었고 백성들은 그곳을 다베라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백성들의 불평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음식 문제로 불평했습니다. 만나로 하루하루를 연명하는 것이 불만이었던 백성들은 애굽에서 먹던 고기와 채소들을 그리워하며 울부짖었습니다. 모세는 그들의 불만에 지쳐 하나님께 호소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일흔 명의 장로를 세우게 하셨고 그들에게도 모세와 같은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또한 백성들이 원하던 고기를 허락하셨습니다. 다음 날 엄청난 수의 메추라기가 바람을 타고 날아와 백성들 앞에 떨어졌습니다. 백성들은 기뻐하며 메추라기를 주워 모았습니다. 하지만 욕심이 과했습니다. 그들은 마구잡이로 고기를 먹었고 탐욕스럽게 행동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심판하셨고 많은 사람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모세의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모세의 형 아론과 누나 미리암이 그를 비방하기 시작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모세가 구스 여인을 아내로 맞았기 때문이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모세의 권위에 대한 시기와 질투가 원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크게 노하시고 그들을 회막으로 불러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모세와 얼굴을 마주하여 말하는데 너희가 감히 내 종을 비방하느냐? 하나님의 진노가 떠나자 미리암은 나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온몸이 눈처럼 희게 변한 미리암을 본 아론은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모세는 즉시 하나님께 간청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리암이 칠 일 동안 진영 밖에 머문 후에야 회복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백성들은 미리암이 돌아올 때까지 출발하지 않고 기다렸습니다. 한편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각 지파에서 한 명씩 뽑아 정탐꾼을 보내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정탐꾼들은 사십 일 동안 가나안을 조사한 후 돌아와 백성들 앞에서 보고했습니다. 거기에 사는 사람들은 너무 강하고 성벽도 너무 높습니다. 우리는 그들과 싸워 이길 수 없습니다. 이 말을 들은 백성들은 크게 낙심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갈렙이 나섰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올라가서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갈렙의 말을 듣지 않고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불신앙을 책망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가나안에 바로 들어가지 못하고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방황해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길을 걸어갈 때 우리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환경이 어려워 보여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면 반드시 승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